Dear 요셉, 편지는 잘 받았습니다. 함경도는 벌써 겨울이겠습니다. 추위를 많이 타시니 걱정입니다. 잘 지내십니까? 전 조선에서의 모든 날들이 평안합니다.
궁금한 게 있어. 러브 말이오.
평안하지 않습니다.
아직 생각 중인가요?
어쩌자고 전 답을 하고 싶어지는 걸까요?
그러니 알려주시오. 통성명, 악수, 그리고 뭘 해야 하는지.
못할까요? 다음은 허그라.
조용한 바람 그대 생각 하나 내게 물어옵니다.
H는 내 이미 다 배웠어.
그렇게 그댄 어느새 내 맘에.
나도 꽃으로 살고 있어. 다만 나는 불꽃이요. 거사에 나갈 때마다 생각하오. 죽음의 무게에 대해. 그렇게 환하게 뜨거웠다가 지려하오. 불꽃으로. 죽는 것은 두려우나 난 그리 선택했어.
참 못됐습니다. 저는 저 여인의 뜨거움과 잔인함 사이 어디쯤 있는 걸까요? 다 왔다고 생각했는데 더 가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. 불꽃 속으로 한 걸음 더.
고맙소. 꽃 구경은 했고 이제 무엇을 하면 돼요? 악수, 허그, 그리움, 꽃 구경. 그 다음 말이요.
낚시?
생각지도 못했소.
아, 뭐 생각나는 대로 말해본 거요.
낚시 잘하시오?
<laughs> 미 해병대 대위 유진초이요. 배와 여러모로 밀접하고.
그럼 누가 더 많이 잡는지 내기하겠소.
낚시 다음은 내기인 거요?
생선구이일지도.
눈부신 날이었다. 우리 모두는 불꽃이었고 모두가 뜨겁게 피고 졌다. 그리고 또 다시 타오르려 한다. 동지들이 남긴 불씨로. 나의 영어는 여직 늘지 않아서 작별 인사는 짧았다. 잘 가요, 동지들. 독립된 조국에서. See you again.